네, 올해 이천이십오 년 어, 사회복지법제론 시험에서 이 육 장에 해당하는 공공부조 관련법에서 나온 문제는 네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사회보험 쪽에서 네 문제, 공공부조 쪽에서 네 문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국기법이 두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초연금 그리고 의료급여에서 각각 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국기법 문제를 보시면은요. 그러니까 국기법에 의하면 우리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 모두가 다 아, 급여 대상인 것도 아니고 모두 안 되는 것도 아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으로 되는 대상이 있는데, 자, 그 되는 대상에는 대한민국 국민과 혼인하여 본인이나 배우자가 임신 중인 경우, 그 다음에 대한민국 국적의 미성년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경우, 자녀는 비속이 되는 거고요. 그 위로 부모 쪽은 직계 존속이 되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 국적인 직계 존속과 생계나 주거를 같이 하고 있는 경우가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답은 오 번이 되는데요. 성인 장애인과 함께 생활하고 있는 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답은 오 번이고요. 자, 자활지원사업 수행기관에게 요구되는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거는 잘 읽어보고 아, 이러면 안 되지라고 생각하는 상식적인 수준에서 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은 수행기관의 통합정보 전산망 사용 요청을 받았을 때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모든 예, 정보를 다 제공을 해야 되나요? 아니죠. 필요한 사안에 한정해서 예, 제, 제공을 해야 되죠. 이거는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삼, 사, 오는 다 맞는 얘기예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초연금이에요. 기초연금에서 얘는 정지가 아니라 상실을 얘기하고 있어요. 상실은요, 사망한 것으로 추정한 때가 아니라 사망한 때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국적을 상실할 때, 국외로 이주할 때, 그 다음에 기초연금은 기본으로 선정기준 이하에 해당할 때, 그러니까 하위소득 칠십 퍼센트자에 대해서 지급을 하죠. 근데 이제 이 집의 소득이 늘어서 예를 들자면 칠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더 이상 기초연금의 수급권자가 아닐 때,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상실이 되는 거고요. 디귿, 장애, 장기 요양 등급 판정을 받는 것은 기초연금의 상실 여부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요, 아닌 것을 모두 고르라고 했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디귿이 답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의료급여법이에요. 의료급여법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이천이십오 년 제가 칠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구일부터 기존의 입양특례법이 국내 입양에 관한 특별법으로 바뀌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문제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있었던 시험이기 때문에 그때는 바뀌기 전이라 입양특례법이라고 나왔죠. 근데 앞으로는 이제 입양특례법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국내 입양에 관한 특별법으로 바꿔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예, 이거에 따라서 국내 입양된 아동인데 아동 연령 자체가 아동복지법상 몇 세 미만이에요. 십팔 세 미만이 아동 연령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오 세까지 이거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십팔 세 미만의 아동이 수급권자로 특례 적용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해요. 그래서 요거는 틀렸습니다. 그러면 이십오 세라는 단어는 출제자가 어떤 의미에서 아마 이제 어디서 갖고 왔는가 추정을 해보면 아동복지법에서는요, 아동이 이제 가정위탁이라든지 아동 그 양육시설과 같은 시설에서 보호를 받게 될 때, 그러니까 본인이 예를 들자면 십팔 세가 돼서 퇴소를 해야 되는 경우 본인이 원하면 이십오 세에 달할 때까지는 더 시설에 생활을 할 수 있는 규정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이십오 세에 달할 때까지가 있는데 아마 출제자가 그거를 오답으로 끌어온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수급권자가 업무 또는 공무로 생긴 질병부상 재해로 다른 법령에 따라서 급여나 보상을 받고 있게 되면 우리는 중복을 한다 안 한다? 중복을 안 한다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에 따른 의료급여는 안 하는 게 맞아요. 어, 그러니까 옳은 걸 고르라고 했으니 이 번이 맞는 거죠. 자, 의료급여에 관한 업무는 수급권자의 출생지 아닙니다. 예, 거주지예요. 거주지를 관할하는 시장, 군수, 구청장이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건소도 의료급여 기관, 기관, 그 다음에 이제 그 건강보험, 보험법에 따른 요양기관 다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없다 틀렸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시장군수 구청장은 수급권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이유 없이 의료급여 기관의 진료에 관한 지시에 따르지 아니한 경우 의료급여를 한다 안 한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의료급여를 제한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한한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아, 틀리는 얘기죠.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